뻥긋해서 쓸데없는 게 나가면 물론 그 형사적인 조치도 내가 할 것이고 그 다음에 민사적으로도. 그리고 내가 당신한테 답변할 이유가 뭐 있어?
아니 근데 그러면 제가 무슨 근거로
당신이 뭔데? 아니 네가 뭔데? 네가 뭐 하는 무슨 PD야?
지도층부터 우리 공직자, 고위직, 정치를 포함해서 모든 지도자들급의 우리가 비리 이런 것들을 없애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출범 3년 차를 맞아 정부는 교육 비리와 토착 비리를 척결하는 데 전력을 기울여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부정부패의 척결은 4.19와 우리 시대에 요구하는 또 하나의 과제입니다. 우리 사회에는 아직도 해묵은 권력비리, 토착비리, 교육비리가 뿌리 깊게 남아있습니다.
소문만 무성하던 스폰서와 검사의 실태를 기록한 문건이 입수됐다. 검사장과 부장검사 등 실명이 거론된 전 현직 검사만 57명에 이른다.
안기부 엑스파일에서 명절 때 삼성의 떡값 전달 대상으로 거론됐던 전현직 검찰 고위 간부 7명의 명단과 그 액수가 노회찬 의원에 의해 공개됐습니다.
김상희는 거기에 들어있으면 500 정도 주시면은 같이 만나거든요. 명절 때마다 받는 기본 떡값 이외에 홍석현이 따로 500만 원을 전달하겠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적지 않은 액수인데 이거 받았는지 여기서 한번 밝혀주시죠. 네.
하여튼 저는 받은 사실이 없습니다.
소문만 무성하던 스폰서와 검사의 실태를 기록한 문건이 입수됐다. 25년간 검사의 스폰서 역할을 했다는 인물이 접대 내역을 자필로 기록한 문건이었다. 검사들에게 각종 향응을 제공하고 성접대까지 했다는 충격적인 내용이 기록돼 있다.
룸사롱이라는 곳인데, 네네, 룸사롱이라는 곳에서.
그건 좋습니다. 저는 바로 왔던 것 같은 기억이 나는데요.
오늘 검사님들이 오실 거다. 그래 이제 저한테 이야기를 해서 이제 검사님 같다. 그래 이제 추적했고, 검찰 진주의 지청장님은 제가 여기서 직접 한번 배웅을 한 적이 있고.
변호사님, 이거 10,000원 받고.
맞습니까?
맞네. 그럼 내가 검사 데리고 왜 거기 갔을까?
그러니까 저희는 그걸
난 이거 이해가 안 가네. 이거는 만약에 이런 일이 있다고 그러면 이런 잠수 그 사람은 뭐 당장 거지.
누가?
삼성그룹 비자금 의혹이 점점 확산되고 있습니다. 전직 법무팀장이었던 김용철 변호사가 검사 40명에게 10억 원의 떡값을 줬다고 폭로했습니다.
떡값을 주면서 관리한 검사들의 명단을 갖다가 지금 제출해 놨다라고 하는데 그 자체로서도 검찰이
조사로 끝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이 엑스파일 문제를 제대로 처리하는 것이야말로 이제 영원히 우리 사회에서 더러운 뿌리를 내리고 있는 정경유착의 싹을 완전히 잘라내는 것이고, 그리고 검찰은 검찰답게, 언론은 언론답게, 그리고 기업은 기업답게.
여러 건을 통해서 스폰서라고 하는 실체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아직까지 해결이 되지 않는 이유는 검찰 스스로에게 맡겨서 수사와 기소를 우리가 기대할 수 없는 거죠. 검찰 스스로 검찰에 칼을 들이댄다는 것은 우리가 기대하기 어렵죠.
이번에도 이 폭로 파문으로 인해서 이 검찰에 대한 신뢰가 더욱 떨어지고 있다는 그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 검찰 스스로 이러한 불신에서 회복될 수 있는 자구적인 어떤 노력이라든지 뭐 대책이라든지 조언을 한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저는 이번 일을 검찰로서도 뭐 불행한 사건이겠는데 마지막 기회다라고 검찰 스스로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은 검찰로서는 위기지만은 어찌 보면 이러한 잘못된 과거 이 관행과 문화로부터 이 단절할 수 있는 또 좋은 기회라고도 보여지거든요.
네. 네.
이 기회를 놓치면 앞으로는 더 힘들어질 수 있다는 그런 차원에서 검찰이 자신의 팔과 다리를 도려내는 그런 일도 감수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